어제 제가 빗썸 올려드렸잖아요. 그래서 빗썸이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 오늘은 안 하겠지 하고 여유롭게 있었는데 또 빗썸이 이렇게 또 감동을 주네요. 여기 보면 어저께 제가 좀 혼을 냈잖아요. 사 일 연속이라고. 오늘은 아마 이 일 연속일 것 같아요. 바로바로 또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이십팔 일 오늘부터 삼월 일일 토요일까지 마이쉘 SHELL 여기 이 일 연속이고 삼월 십팔 일 날 이벤트 지급하고 십만 명이라고 하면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미 시작했습니다. 마이쉘. 그래가지고 지금 전 아슬아슬합니다. 지금 손해 볼까 어쩔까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, 그러니까 빗썸은 수수료 비싸니까 수수료 쿠폰 먹여주시거나 기간 연장해 주시고, 앱이라고 하면은 출석 체크해 주시고 룰렛 또 돌려주셔가지고 좀 그런 것도 보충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오르나 내리나 예측도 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